덮밥.
바다.
이게 배바지 부분이라 기름지고 맛이 괜찮거든요.
와, 회입니다, 회. 숭어회입니다, 숭어회.
먹을까 안 먹을까 그랬지?
안 먹었다.
진짜? 반통 먹지? 안 먹어? 여기 뜯는 데가 있는데. 1000만 돌파했대. 대박. 헐. 그거 한다, 오빠 좋아하는 거. 오랜만에 뭉쳐야 찬다 볼래?
네.
이거는 먹지 말자, 일단. 오빠.
짠.
응?
참숭어회입니다. 참숭어회. 훌치기로 해서
오빠 영상에 나와 있다.
잡았습니다.
<laughs> 먹자. 내가 한번 갓을 뽑아.
드세요. 접시, 앞접시 하나 주지. 응?
오빠.
응, 맛있어?
오빠 이건 햇반 오빠 먹을 거니까.
응.
오빠.
와.
오빠 맨날 훌치기 하러 가자고 하지 마. 진짜로. 어?
와.
어? 맛있어? 양파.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오빠 훌치기.
와.
장난 아니지? 맥주 반컵 줘?
소주.
소주? 그래. 반병 남은 거 싫지? 새 거 좋지? 새 거 줘?
그럼.
반병 남은 거 줘? 김 많이 나갔을 텐데. 새 거 줄게 그냥. 어? 새 거 줘?
줘.
떼어줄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와. 때깔 봐. 이런 빛깔이 어딨어.
와.
장난 아니야.
참숭어회입니다. 참숭어회. 이거 인천대교 앞바다에서 훌치기로 잡았습니다. 훌치기로.
어떻게 회 떠드리는 집이 딱 있어 또, 그치?
그러니까.
아다리 딱 맞네.
사람도 너무 인상도 좋더라.
착하시던데? 두 점씩 먹기 없기다. 와, 맛있지? 장난 아니지? 노동의 대가야.
그 할아버지가 왜 와서 하시는지 알겠어, 그치? 괜찮아?
음. 보약이라잖아.
응. 음. 두 개씩 먹기 없기라니까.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야. 와.
오빠 이거 양파랑 같이 먹어. 와, 양파에다가 이렇게. 마늘 줄까? 양파에 싸 먹어봐, 오빠. 와. 한 주 그래도 오빠, 한 주 좀 뜻깊네, 그래도 마감. 그치? 너무 맛있는데? 그치? 난 흙냄새 안 나는 것 같아.
응, 응,
근데 손질 잘하신 것 같아. 와. 여기 회 떠주시는 분 사장님 얼굴도 잘생기셨는데, 잘생기셨더라, 보니까.
응,
홍콩 배우처럼 생기셨던데?
응,
그치? 근데 엄청 정성껏 해주셔요. 우리 진짜 그, 누구지? 우리 <clears throat> 그, 낚싯대 아저씨지. 그 아저씨 덕분에 진짜 어찌 됐던 간에, 그치?
응,
15만 원짜리 살 거 40몇만 원짜리 샀지만. 맛있지? 잘 드시네, 우리 신랑.
응. 초장 두 개 다 넣나?
응, 다 넣었어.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네. 아, 나 내일 그냥, 아, 화요일날 나 쉬는데 그냥 저거 들고 나갔다가 하고 올까?
완전 다쳐.
그 할아버지 계시면 나 도와줄 것 같아. 아, 화요일날 오디션이구나. 와, 맛있다. 그치?
응.
완전 맛있음. 사람 더 많아지는 거 아니야? 솔직히 거기? <laughs> 우리가 하도 얘기해서?
근데 그게 뭐지? 낚싯대를 13개 놓든 1개 놓든 잡을 것만 잡힌다고, 그치?
음.
와사비 더 넣어줘?
음.
있어. 와, 맛있다. 오빠, 솔직히 참치회 사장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오빠 이거 먹어. 이거 맛있겠다. 죄송하지만 참치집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집에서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음.
요 속에 있는 건 먹는 거야? 그 위에 있는 것만 이렇게 한 거야, 이봐.
와,
노동한 보람 있지 않아? 그치? 수고하셨습니다, 조태공님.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보기엔 우리 인생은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아. 돈도 덜 들으면서 뿌듯함도 느끼고 낚싯대 하나 갖고. 어때?
어?
괜찮지?
어? 대출금 다 갚고.
무슨 대출금? 아, 나 없어, 대출금.
어?
대출 없어, 나는. 괜찮아, 소주?
한 달에 나가는 돈이
맛있지? 오빠, 우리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데 돈 얘기 해야 되겠어?
잘 돼야겠죠.
나는 아무 얘기, 돈 얘기 안 했어, 오빠. 나는 그냥 그거 하자고 그랬지. 캠핑.
참숭어회입니다. 참숭어회. 회 떠드립니다. 그래서 키로에 6,000원 해주신 참숭어회.
어? 대출금은 내게 아니라 오빠 거잖아. 결혼 전 오빠 거.
니꺼 내꺼 할 거야?
오빠 왜 그래? 오빠 결혼 전에 한 대출금을?
지금 참숭어회 먹으면서 한번 싸울 거야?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내가 빌려줬어, 안 빌려줬어?
한번 싸울까?
증명이 돼야지. 오빠 맛있지? 너무 맛있지?
응?
맛있지?
너무 맛있다.
응. 왜 사람들이 자연산 자연산 하는지 알겠지? 그치, 여보? 응.
인천시에 이거 양식 풀어놓는 거라고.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밥 됐어. 는다.
이거 다 먹고.
응. 밥은 퍼와야 돼.
여보, 좀 이따 먹을 때 보자.
알았어.
일로 와.
이거 해놔야지 일단.
우리 와이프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다 퍼펙트한데 너무 앞서 나가.
어. 오빠, 내가 앞서 나가기 때문에 오빠 이만큼 사는 거야. 내 뒤써 나가봐. 김남일이 나오네. 최강야구가 어떻게 될지 난 그게. 우와. 이 소에 깔아놓은 게 맛있다? 먹어봐.
응,
어, 회도 많네. 그치?
응,
너무. 아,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다, 내가. 오빠 양파 맛있어.
응, 먹었어.
잘 드시네, 우리 신랑.
응,
너무 맛있지?
응,
아니면 이 배추를 오빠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봐봐, 야채 이렇게 해서, 응? 이렇게 배추에다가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응. 먹어, 먹어.
음! 맛있다. 되고,
자, 아, 참기름?
참기 넣어야지.
어, 자, 요걸로 가지고 회덮밥을 해 먹을 겁니다. 참숭어 두 마리였는데 금방 세 점밖에 안 남았어요.
참기름하고. 근데 대신 야채가 별로 없어.
자, 야채 안 넣어도 돼요.
이거 넣을까?
그냥 순수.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자, 이렇게 해서.
김은 좀 넣을까?
아니요. 아, 김 넣으면 맛이 일단 회.
오늘 며칠이야?
오, 오, 이거는
어, 그건 아니야.
이거는
3월 오늘 20. 잠깐만 봐봐.
왜? 괜찮아, 괜찮아. 왜? 일로 봐.
봐봐, 먹어봐봐.
괜찮아.
괜찮아?
응.
이게 3월 20일, 20, 10일, 10 며칠까지인데 괜찮나?
응.
됐지? 넌 맞나?
더 넣어야 돼.
됐어.
됐어요. 자, 회덮밥.
오빠 비벼.
더 넣어야 돼.
더 넣으라고? 밥 좀 더 넣을까?
응. 아니, 아니. 밥 너무 많아.
밥은 됐고.
밥은 너무 많아.
응.
자, 초장을 더 넣겠습니다.
더 넣어?
한참 더 넣어야 됩니다.
됐어?
조금 더.
너무 짤 것 같은데.
됐어, 됐어.
됐어?
안 짜. 아직도 밥이 됐어, 됐어.
와, 와 오빠.
응.
먹어봐. 이건 새로운 부위다.
와, 회덮밥. 참숭어 회덮밥 드셔보셨어요? 와, 이거
아저씨가 여기는 진짜 참 회덮밥류를 또 따로 해주네, 그치?
너무 친절하신 회 떠드립니다.
잘생긴 아저씨 사장님.
회 떠드립니다. 키로에 6,000원인데, 아, 영종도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
거기 꼭 가보세요.
이것도 막
잠깐만요.
뜨거워서 그런지 살짝 반 익힌 것 같다.
와, 회덮밥이에요. 회덮밥.
어때? 맛있어? 그래? 어때? 괜찮아? 먹을만해? 음. 음! 맛있지?
맛있네.
음.
그치? 응, 밥을 덜 비볐어.
음. 와우.
와. 밥이 뜨거우니까 살짝 익었어. 그치? 맛있어?
와, 너무 알차게 잘 먹었다.
군더더기 하나도 없이.
음.
와. 잠깐만, 나 이거 한 번만 먹고 끝이야. 끝. 회가 남긴 뭘 남아. <laughs>
음.
다 먹었다, 그치?